아, 안녕하세요. 저는 명지대학교 청소년지도학과 오나연입니다. 나이는 스물세 살이고 엠비티아이는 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 이에스에프제이답게 사람들 너무 좋아하고 공감도 잘하고 계획도 짱인 사람입니다.
아, 네, 저도 아띠 스토리텔러로 활동하고 있는 이예나이고 엠비티아이는 이엔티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띠 칠 기 신입부원 기획부에서 활동 중인 스토리텔러 김준환입니다. 저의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피고요. 제가 아이엔에프피의 대명사인 만큼 굉장히 낯을 많이 가리고 붙임성이 없어서 사람들과 첫 만남부터 친해지기가 어려운데 어떻게든 이 인터뷰를 좀 더 자연스럽게 이끌어가고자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체육교육을 전공하고 있고 이름은 김승빈입니다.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띠 칠 기 스토리텔러로 활동하게 된 김선빈입니다. 저는 현재 성균관대학교 디자인학과를 전공하고 있고요. 제 엠비티아이는 연예인 엠비티아이인 이에스에프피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에게 아띠란 어, 마음속 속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비밀의 문 같은 존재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 아띠란 저 스스로를 되돌아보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출강 내용과 주제를 준비하면서 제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인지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고요. 그로 인해서 제가 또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도 생각해 볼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먼저 아띠가 순 우리말로 친한 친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만큼 저한테 아띠는 친한 친구 그 이상으로 정말 오래 보고 싶은, 자주 보고 싶은 그런 친구입니다.
아, 네. 제가 아띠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저에게 아띠는 새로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렇게 말하는 걸 좋아하는 성격이어서 굉장히 많은 멘토링을 진행해봤었는데요. 여태까지 해본 멘토링은 모두 학과나 전공에 관한 멘토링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저의 집과 가까운 중고등학교에 직접 방문해서 이 학생들에게 저에 대한 이야기를 진솔하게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아띠는 제게 새로운 기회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띠의
띠.
띵커벨 같은 존재가 되겠습니다.
네, 와, 팅커벨 같은 존재.
네, 와.
와.
어, 제가 이루고 싶은 목표는요, 중학생 친구들에게 특히 저처럼 과거에 꿈이 없었던 친구들, 꿈이 없어서 걱정인 친구들에게 저의 스토리텔링을 전달함으로써 그 친구들에게 꿈에 대한 부담감을 줄여주고 싶습니다.
우선 많은 청소년들을 만나고 소통하는 것이 가장 기대가 되는데요. 출강뿐만 아니라 기획활동이나 어울림 마당 활동을 같이 하면서 청소년들을 만나볼 기회가 많을 것 같아서 그런 점이 가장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어, 아띠는 다른 동아리와 다르게 진로 스토리텔링을 하는 동아리이기 때문에 꿈에 대한 다양한 관점을 배우고 싶고 제가 생각하는 꿈에 대한 관점을 정립해 나가고 싶습니다.
아, 네, 저는 일단 많은 학생들을 만나서 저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게 첫 번째 계획이었고요. 두 번째 계획으로는 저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학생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중고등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는 대학교 재학생들을 실제로 만나보는 경험이 매우 매우 적잖아요. 근데 그 좋은 경험을 통해서 한 시간이 안 되는 짧은 시간이지만 저의 이야기가 우리 학생들의 고민을 덜어주고 걱정거리를 풀어주는 그런 마음의 움직임을 줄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고 싶다는 네, 목표를 세웠습니다.
중학교에 나가서 아이들한테 제 인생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후회되는 점을 말하면서 제 인생을 되돌아볼 기회가 될 것 같고, 그로 인해 조금 성장된 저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띠를 통해서 많은 중고등학생 여러분들께 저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아띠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중학교 친구들에게 제가 중학교 시절에 겪었던 고민 같은 거를 똑같이 겪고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선 아이들을 만나는 걸 너무 좋아하고 학교에 나가서 직접 그 학교 분위기를 느끼면서 청소년들과 소통하는 것이 좋았기 때문에 중학교 출강을 나간다는 아띠의 소식을 듣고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단 주제 이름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고요. 어릴 때부터 조금 공부를 안 했거나 좀 열심히 살지 않은 애들에게 좀 어떤 미래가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 좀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아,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물건이기도 한 네잎클로버로 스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잎클로버의 의미가 또 행운이라는 의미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께 꼭 행운이 가득하지 않아도 조금은 실패와 불행이 있더라도 행복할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담은 멘토링을 전달하고 싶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제가 할 멘토링의 제목은 돈이 많은 백수가 꿈이었던 나의 이야기입니다. 제목에서부터 드러나듯이 저의 어릴 적 꿈은 돈이 많은 백수였고요. 정확하게 말하자면 돈 많은 것과는 별개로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없었습니다. 그게 제 어린 시절의 단순한 꿈이었는데 그 중간 사이에 일련의 과정과 경험들을 겪어오면서 지금에서야 저는 정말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들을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미래 아띠 팔 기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아띠 칠 기도 지금 많이 경험해본 건 아니지만 우선 분위기도 너무 좋고 항상 즐겁게 임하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고민을 하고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바로 신청하세요.
출강 나갔을 때 학생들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얘들아, 출강 나가서 내가 재밌게 해줄게. 아.
아.
보고 있을 미래에 제가 출강 나갈 학교의 중고등학교 학생 여러분들, 제가 너무너무 보고 싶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이야기 들려주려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때 만나요.
같이 아띠 활동을 하고 있는 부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어, 항상 매번 모여서 얘기할 때마다 정말 도움이 되는 말들만 많이 들은 것 같아가지고 서로 많이 앞으로도 의지하면서 활동 재밌게 잘했으면 좋겠어. 와.
아,
어!
띠.
보고 싶다.
네, 감사합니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난데요?
바뀌었어, 바뀌었어.
아, 미안, 미안합니다.
<laughs>
다시 할게요.
아, 다시 하겠습니다.
네, 괜찮아요?
<laughs> 뭐라.
잠깐만요.
이제 입 풀렸어.
팅커벨 같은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는 잘 모르... 자, 잠시만요. <laughs> 잠깐만. 뭐였었지?
하나, 둘, 셋.
셋.